귀여워. 소리가 안 나네. 뭐야, 일 탈인데도 내가 가능해? 재밌네. 진이추님이 오른쪽이다. 덧구인가? 안 돼, 준구 나오면 안 돼. 준구 나오면 한방 때문에 헷갈린다. 음. 아, 안 돼. 저거 따라 붙어라. 근데 능력이 끝난 다음에 딱 잘 써줘야 돼. 국민의결을 잘 써줘야 되고. 아, 덧구가 나오지, 그냥. 그러니까 공감 끼면 안 된다고. 어차피 통찰력 있는데 그냥 유대감을 가져가야 되는데. 그냥 한방 캐릭 생각하면은 범용성으로 가야 돼. 결국 안 되네. 그치, 같이 썰리는 것 때문에 능력이 잘 끝난 다음에 저걸 해야 되는데, 나중부터는 한번 당한 이후부터는 계속 저거 할 수도 있지. 아이, 씨부레 말아버려. 쓸 수 있어요. 쓸 수 있는데 뭐 실수했나 본데? 예, 저거 암수 있다. 저기 있네. 유대감 다음 판에 끼면 될 것 같고. 차단이었고 암수인가? 어차피 저분 저거 빨간 것만 올라가면 되거든요. 오. 토큰 조절 잘 못한다. <laughs> 평타 때려줘. 뭐, 나 글로 가야 돼. 평타 맞고 딴 데 갈게요. 진이추 오나? 진이추한테 가자. 나한테로 와. 내려간다. 아, 이쪽 가서 죽을라 그랬는데. 어디야? 나야? 진이추, 나 내 쪽 올 준비해. 왜 저기 멀리 서 있냐고, 개 씨부레 진짜. 개 같은 거 깰 생각 없어? 왜 그 멀리서 씨부레 뭐 방관자가 되는 거야. 야, 어리버리. 준비해. 평타, 평타다. 딱이다, 딱이다. 왔다. 판자를 안 쓰고 여기서 죽는 거야. 오라고!
얘 진짜 사람 아니야. 한번 더듬었어, 심지어. 심지어 더듬었어. 뵌 줄 알고 뛸라 그랬더만 개 같은 거. 너 진짜 어디까지 나를 실망시킬 생각이야. 왜 이렇게 나한테 꽂혔냐, 근데. 일단 한번 성공. 그리고 지니추님 힐 될 때까지니까 어차피 그냥 버티면 되고. 아, 근데 못 간다. 어리버리한 것 같은데. 진이추 힐 될 때까지 버텨. 존버해. 힐을 본인이 빠른 게 아니면 딴 사람한테 받아서 뭔가를 해줘야 돼. 일단 끌고. 빨리 힐해, 빨리 힐해. 힐해줬다. 빨리. 환자 빼고 위치 오라보고 뛰자, 글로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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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이쯤에 한번 하면 될 것 같지? 좀 잘 와봐. 갖다 대줄라니까. 얘 어디 갔어? 아, 딴 데 간다. 얘 너 어디까지 숨냐? 근데 궁금해서 그래. 걔 씨부레 그 정도 안 해도 된다고. 저 가. 이제 나 아니야. 대상이 나 아니야. 아니 뭐 어디까지 숨어 있는 거야? 대상이 저면 제가 계속 갖다 대야 되는데. 그치. 따라가. 봐야겠어. 씨부레 내가 이거 유대감 잘 꼈어. 야 어디까지 저거 하냐. 야! 야! 이 씨부레 위치가 저렇게 차. 아 내가 죽어야겠어. 안 되겠어. 나 안 따라와. 절로 가! 얘 뭐 어디가 저거. 밥을 주면 먹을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. 앞에서 어설프게 하는 척하고. 해! 해! 얘 벌레냐? 얘 벌레냐 뭐냐고. 아니 뭐하냐고 개 같은 거 씨부레 여기 앞에 이 키를 누르면 되는데 돈 받았냐. 이게 야, 니 바보야 진짜. 뭐 아이큐 씨부레 뭐 삼십이야 뭐야. 아니 그냥 와서 이 키 누르면 되는데 저걸 왜 숨어 있냐고. 아니 강압받은 망설임이 필요한 게 아니라 그냥 그걸로 기워서 해줬, 했어도 돼.
아야, 이번 판 버려 그냥. 씨부레 이거 안 되겠어. 아, 내가 누워주려니까 답답해서 안 되겠어. 아니야, 그때 그때 맨키로 뭐 비슷해 하는 게. 아니 뭐 하나 있어? 언제까지 안, 움직, 안 움직이나. 저분 어차피 또 힐해야 돼. 야, 이런 페이스면 열다섯 판을 해야겠는데? 일단 통찰력 끼니까 굉장히 멀리까지 보이죠. 힐을 빨리 해. 힐 빨리 하고 갈 준비해. 해 따라가. 우주, 우주 어그로잖아. 일로 왔다. 지인신이 어디 있는가 보자. 아! 야, 판자라도 날려. 얘 뭐, 아, 씨부레 방금 구구하려다 실수했어. 야, 왜 이렇게 걸어다녀, 근데 패고 싶게. 어? 왜 이렇게 걸어다니냐고. 아, 이거 안 돼. 꽁킬 하나 줬어. 이러면 누워줄 수 있는 게 저거 된다. 아니야, 우리 못 믿겠어. 저 딴 데 가. 아니, 씨부레 딴 데 가. 사라져, 내 눈앞에서. 아니, 보장이 없어. 내가 그때 눔누미님보다 더, 더해. 뭔가 그보다 더해. 아니, 절로 가라고 왜 날 따라오냐고. 씨부레 절로 가시라고요. 누가 봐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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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얘, 얘, 오, 주여. 가서 옆에 붙어. 붙고 써줘. 어차피 저거잖아. 막걸. 쟤 어디까지 가냐고, 씨부레. 야! 아, 죽통을. 아니, 뭐, 한참 거리에 저 리모컨으로 누를 거야, 뭔. 하... 아니, 쟤 또 왜 뒤에 있어? 앞까지 붙어야지, 또. 아, 가, 아. 한 보자. 다 보이거든요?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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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! 가라고! 가라고! 그냥 가라고! 가라고! 그치? 어우. 아니, 저걸 왜 한참 기다렸다. 그냥 너 가, 그냥 죽어. 단물 다 빠졌어. 딱 이 스택까지인가 봐. 안 되겠다. 아니, 씨부레 뭐 한참을 개 같은 거 나무늘보인 줄 알았어. 왜 구경을 하고 있는 거야, 거기서?
나, 나, 나. 저분 살려야 돼. 이분이요? 이분 몇 시간이지? 천, 천 시간대였는데. 두, 성공했어요. 성공해서 저거 들어왔잖아. 오라에 보였어. 일단 이 스택째 됐고. 아, 나 따봉이 없구나. 일단 살려놔. 저기 살려놔야 돼. 살려서 한 번 더 try 할 수 있어. 오우. 야, 좀, 야, 힐해봐. 빨리 힐해봐. 힐해봐, 힐해봐, 힐해봐. 빨리 힐해. 거기 어정쩡한 게 있지 말고. 힐할 때까지 기다려. 쟤 왜 걸어다녀, 저 씨부레다. 어? 빨리 힐해. 힐 안 하지, 또. 때려줘. 아니야, 나, 나 지금 이대로 가. 이제 평타만 맞으면 돼. 힐했지? 어디야? 여기 있네, 옆에 있네. 야, 한 명은 가. 담비님아, 니 뭐 하세요? 뭐 죽어줘, 그럼 가서. 이 씨부레 둘이 왜 붙어있어, 이거. 내가 볼 때 믹서기 한번 썰리겠다, 이거. 진주 대기. 어, 뭐야, 이거, 어? 빨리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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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어, 아니, 가. 맞아줘, 맞아줘. 여기다 써! 여기다! 여기다 쓰라고, 여기다 쓰라고! 여기다 쓰라고! 쓰세요, 아무한테나! 오케이, 오케이. 우, 우. 자, 일단 세 번째. 개판 나는구만, 또. 아니야. <laughs> 나 기어가야 돼. 이러 터지겠어. 저분 걸렸다, 씨부레. 야, 문이 안 떠졌잖아! 문 따, 문 따! 문 따라고, 문 따, 문 따! 문 따라고, 문 따라고, 씨부레, 문 따라고! 아!
여기 뭐 씨부레 개 초보들만 있는 거야 뭐야? 어? 걸어. 다시 해. 진이추 또 해. 그냥 들어온다. 진이추 힐해. 힐해 힐해 힐해. 빨리 또 와. 한 번 더 해. 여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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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. 버려. 됐어. 이렇게 나한테 집중하세요 자꾸 준구님. 나 가야 될 것 같아. 아, 씩씩이. 뭐야, 백그 왜 꼈어? 아! 죽을 뻔했어 또 씨부레 와서. 즉처야 나. 그럼 왜 하필 일로 와가지고 저 반대쪽에 나 있지? 어, 나 죽었어. 즉처야 즉처. 들어줘. 바보처럼 해봐. 얘 바보다. 너 바보지? 아, 안 해. 에이씨. 야, 진짜 어떻게 진이추님이 잘 쓴다 생각하지 지금? <laughs> 어떻게 저런 억지 칭찬이 들어갈 수가 있지?